오케이.
왔다 왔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말씀드린
아, 제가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요. 텐션 많이 올라갔네요.
아, 신났네.
야.
아유, 센터에 한번 놔주세요.
딴딴.
강력한 애들이 좀 나와줬었거든요. 자, 세 번째 메뉴.
네. 자, 키워드는 보나 씨가 한번 보여주세요.
어?
키워드가 뭔가요?
키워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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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세요.
어?
키워드가 뭔가요?
키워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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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워드가 없어요? 잘못 준 거야?
이거 잠깐만요.
아니, 뜯는 건가 봐.
어떻게
잘못 온 건가요?
잘못 준 것 같아요.
된 거예요?
뜯는.
키워드가 없어요.
나야 나.
어, 뭐야?
키워드가 없어요.
나야 나.
어, 뭐야?
그래서 아이고 필름.
내가 바로 키워드.
야.
오늘의 키워드는 홍신애입니다.
아.
아, 야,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말해 뭐합니까?
아니, 웬일이세요?
아.
웬일이세요? 세상에.
아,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정호영 셰프님도 그 배달을 직접 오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갖고 제가 또 제 음식을 가지고 이 맛을 전하러 직접 배달을 왔습니다.
우와.
야.
아니, 근데 자리가 부족하네.
네네.
어?
아, 그때도 아시겠지만 정호영 셰프님도 배달만 딱 하고 가셨거든요.
네. 아.
좀 앉읍시다.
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설명할 게 너무 많고 우리가 메뉴가 굉장히
어.
아시겠지만 시청자 여러분께 정확한 맛을 좀 전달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다양해서.
네.
그 관계자분은 저희와 이렇게 같이 하실 수가 없어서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진짜 칼 같으시네요.
아, 근데 무슨 소리예요?
좀 나가주셨습니다.
아, 근데 무슨 소리예요?
좀 나가주셨습니다.
에이, 짓궂죠.
누나, 누나 따로 연락 드릴게요. 누나.
네.
얼른 해지기 전에 퇴근하세요.
해지기 전에.
응.
그러면은 뒤 한 번만 돌아주세요. 저 머리가 2시간 걸린 머리거든요. <laughs> 머리라도 카메라 한번 뒤 한번
그래, 머리라도 줌
그래요.
돌아주세요.
한번 때려주세요. 줌 한번.
네, 돌아보면 저게
자, 머리
야,
결혼할 때 신부들이 하는
인서트 갈게요. 예.
야, 머리 정갈하다, 정갈해.
머리예요. 그냥 머리 보여주면서 뒷모습으로 퇴장하시면 머리 보여주면 아우 머리 너무
오,
아,
예쁘다.
안녕.
머리 너무 예쁘다. 머리 너무 예쁘다. 머리 너무 예쁘다.
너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통이 뭐가 가득 들어있어요.
가득해요.
그러니까 뭔가 푸짐하다.
일단 소스 하나 나올게요.
소스 있고요.
모양.
야, 이건 뭐,
이건 뭐야?
뭐야?
야, 이건 뭐 생선살이에요.
우와.
생선살이에요.
야,
그래갖고 이건 무슨 빵이야, 뭐야, 이건?
이건 와,
빵 같은데 진짜?
야, 그리고 그 무슨
이건
부라타 치즈.
달걀인가?
샐러드. 그 뭐야?
부라타 치즈 갖고, 야, 이건 아,
이건 뭐야?
닭인가?
감자랑 같이.
이거 피시앤칩스 같기도 한데.
텐더, 치킨 텐더 같은데?
어허허, 요거는 무슨 샐러드 요렇게.
와우.
이야.
아유, 세상에.
대박.
아니 어때요? 지금 다영 씨가 너무 신나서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오, 정말.
제가 느끼한 거 막 빵, 막 튀김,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리고
아, 어, 어, 어,
아,
제가 치즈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다.
어,
튀김을 좋아하고 치즈를 좋아하고.
안 돼요.
어. 너도 귀여워요.
어디 가서 그렇게 얘기해요. 튀김을 좋아해요.
오늘의 피날레를 장식할 세 번째 외식 메뉴입니다. 방금 다녀가셨죠. 홍신애 요리 연구가가 운영하는 솔땡의 시그니처 세트입니다.
우와.
아,
우리 홍신애 요리 연구가가 이렇게 깐깐하게 만든 메뉴들, 그중에서도 오늘 우주소녀를 위해서 준비한 메뉴는요.
네네네.
쏠땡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 8가지를
야.
와우.
모아 모아 모아놓은 시그니처 세트입니다. 자, 홈파티 시작해!
감사합니다.
Come on! Party time!
야, 이거지, 이거지.
대박.
이거야.
따다.
따라라라라.
따다다다다. 아니, 이렇게 보니까요.
와.
약간 귀한 파티에
어.
맞아.
초대된 손님 같은 느낌?
오케이.
아.
그럼요. 귀한 손님 모셔.
일단은 비주얼이 와 진짜 사진 찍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찍으세요. 아, 찍으세요.
아, 찍어도 되나요?
시원하게 찍으세요.
들뜬 목소리 날 부르길래 올라탄 거야.
<laughs> 너무 어머!
나도 우주소녀 멤버 같아.
자, 선생님들 녹화 중이에요.
네네, 아.
네, 단체샷은 하나 찍자. 단체샷은.